재영아빠와 함께하는 Creo 삼 점 영 상권의 스케치 챕터입니다. 백삼십구 페이지에 있는 어, 프로젝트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새로운 파트를 하나 만들겠고요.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한 다음에 어, 프론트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죠. 프론트를, 아이고, 스케치를 선택한 다음에 어, 프론트를 스케치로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파일을 가져오겠는데, 파일 어디서 가져오냐면 상업용에서 모델 커머셜에서 어, arm 점 디엑스에프를 가져옵니다. 근데 거기에 디엑스에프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 가져올 것인지 아니면 일부만 가져올 것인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, 그 중에서 일부만 가져오겠습니다. 그래서 가져올 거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드래그를 하면 되는데, 이만큼 드래그를 했고 다 했으니까 마우스 가운데 버튼이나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커서를 자세히 보면 커서에 entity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플러스로 바뀐 것을 볼 수 있는데, 임의의 포인트에 선택을 하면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, 이 동그라미가 있는 이 아이콘이 원점인데 이 원점이 허공에 있는 거죠. 임의 포인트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는 우리가 정확한 위치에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위치를 옮겨야 되는데, 그 위치를 옮길 때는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른 상태에서 이걸 움직임을 드래그를 하면 가다가 이렇게 스냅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가면 이 원의 중심에 들어가게 된 것이죠. 정확하게는 원의 중심이기보다는 여기 두 개의 선의 어, 교차점에 가게 된 것이고요. 그 다음 여기 스케일을 일 대일로 바꾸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위치를 옮겨야 되니까 여기서 이번에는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드래그를 해서 이 원의 중심이 여기에 교차점에 일치하도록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들어왔고 바로 확인 눌러서 빠져나갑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형태로 지금 보이겠고요. 다시 스케치를 누른 다음에 이번엔 top을 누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동일하게 어, 파일 시스템을 가져오겠는데, 자, 동일하게 스트, 어, 선택을 하겠고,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이 부분 이만큼을 드래그해서 가져오겠는데 선택, 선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스케일은 일 대일로 하겠습니다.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동을 하겠는데, 여기 끝점이 안 걸리게 여기, 여기로 와야 되겠죠. 여기, 여기로 오도록 한 다음에 어, 다시 이걸 이동을 해서 이 지점에 오도록 이렇게 결-, 결정합니다. 그러면 이런 형태로 작업이 되겠죠. 확인 누른 다음에 또 확인 눌러서 스케치를 빠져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어, 스케치를 가져온 것이고요. 그렇게 하면 이번에는 뭘 하냐면 백사십이 페이지를 합니다. 백사십이 페이지 삼 번인데, 자, 여기서 포인트가 보이게 합니다. 포인트가 보이게 하고, 어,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보면 점이 있는데 이 점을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여기에 있는 이 두 개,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어떤 그, 어, 원이 있는데 원을 하나 선택을 딱 하면 그 원의 자체가 지금 이게 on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선택한, 어, 호에, 호에 이게, 어, 점이 있으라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이거를 중심으로 가라 이렇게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피엔티 제로라고 하는 이러한 포인트 하나 생성되었는데 만약 여기에 있는 이러한 태그, 그러니까 이름표가 보-, 이름이 보이지 않으면 보기에 가서 여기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을 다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. 데이터 평면에 대한 거, 축에 대한 거, 점에 대한 거, 좌표에 대한 거 이런 것들을 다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자, 밀어내기를 하겠는데 제일 먼저 뭘 하냐면 프론트를 찍습니다. 프론트를 찍으면 이렇게 보이는데 외부를 다 따, 따내야 되니까 투영을 선택하고 루프를 선택한 다음에 외곽에 있는 임의의 이 entity를 선택하면 이것이 한꺼번에 다 연결되었죠. 자, 그 다음에 이것이 이렇게 지금 보이는 상태고요. 여기서 빠져나오겠는데 깊이를 줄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지 않고 어, 여기서 오른쪽 버튼 길게 누르면 선택으로, 선택 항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제도법상에 이만큼 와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걸 선택하면 이런 형태로 형상이 완성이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회전을 시키겠습니다. 회전을 하겠는데 이번 top을 선택하면 되는 것이고요. 자, 그리고 회전이니까 중심선, 기준 그룹에 있는 중심선을 여기다 하나 그려주겠고, 그 다음에 동일하게 투영을 이용해서 여기와 여기 라인, 여기 라인, 엣지겠죠 사실은. 그 다음에 일반 라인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다 뚫려 있기 때문에 빨간 점들이 보이죠. 그래서 코너를 이용을 해서 이 선과 이 선을 연결하고 이 선과 이 선, 이 선, 이 선 이렇게 해주면 사각형이 되었고요. 그 사각형이 여기는 이 축을 기준으로 회전하게 되는 것이죠. 자, 오른쪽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. 자, 동일하게 이 라인, 이 라인, 뭐 여기 라인, 또 뭐 여기 라인, 여기 어, 점을 잡아도 되겠지만 그건 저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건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꼭 책대로 하지 않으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사각형이 또다시 생성되었고 빠져나오면 이런 형태가 완성된 것이죠. 모델이 이렇게 작업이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구멍을 뚫어야 되니까 밀어내기를 하겠는데 프론트를 찍고 스케치 들어가서, 자, 여기 지금 쉐딩 때문에 안 보이니까 이거를 wireframe 보겠습니다. 그러면 제일 안쪽에 있는 이러한 구멍이 있죠. 그래서 투영을 선택한 다음에 루프를 선택하고 가장 안쪽에 있는 여기에 원을 선택을 해주면 두 개의 원이 선택이 되었습니다. 다시 이거를 원 상태로 돌리고 이런 형태가 된 것인데, 이거를 빠져나오면 확인 누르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이게 그 잘라내겠다고 되어 있죠. 관통을 시키겠다. 근데 이쪽을 보면 관통이 안 되었죠. 왜냐하면 왼쪽으로 모으고 있으니까. 그래서 옵션 탭에서 반대쪽, 그러니까 측면 이도 전체 통과를 해버리면 이런 형태의 모델이 완성이 된 겁니다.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어, 모따기를 선택을 하고, 자, 여기 모따기를 선택을 해서 여기 모서리와 여기 모서리를 선택해서 값을 이 밀리미터로 주고요. 필요하다면 여기 있는 이런 어, 스케치와 이런 포인트 같은 것들은 선택을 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 가지고 숨기기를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나오겠지만 숨기기를 했을 때 이것이 이 데이터를 다시 열면 이 숨겼던 것들이 다시 또 보이게 되므로 이거를 계속 숨기기를 원한다면 보기에서 상태 저장이라고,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이 아이콘 한번 누르고 파일을 저장하면 됩니다.